오늘 사무엘하 24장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하나요? 라는 제목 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과 인생을 살다 보면요, 참 예기치 않는 사건을 만나서 고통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경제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또 질병의 문제일 수도 있고, 가족 간의 문제일 수도 있고, 대인관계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갑작스레 어떤 일이 닥쳤을 때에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지금 우리는 평생 겪어보지 못했던 코로나19 팬데믹 때문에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우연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징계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섭리를 믿는다면 결코 우연은 아닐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징계이겠지요. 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그럼 이런 징계를 허락했을까요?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봐요. 하나는 인간의 교만 때문에 그렇습니다. 점점 인간의 교만에서 바벨탑을 쌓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코로나를 통해서 교만해서 바벨탑 쌓는 인간들에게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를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그런 거지. 또 하나는 우리 그리스도인을 향해서는 너무나 전 세계적으로, 특별히 우리나라도 갈수록 신앙이 형식화되는 거예요. 종교적인 거예요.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 코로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겠다. 경각심을 줘야 되겠다. 거짓된 신앙, 형식적인 신앙을 청산하고 돌아와서 진실되게 신앙생활 하라고 하나님이 경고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본문의 주인공은 다윗입니다. 다윗 왕의 말년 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나라가 평안하지요. 나라가 부강하지요. 전쟁에서 승리하지요. 그러자 그렇게 위대한 다윗도 순간적으로 교만한 마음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오늘 인구조사를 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을 인구조사하려면 반드시 속전내야 되잖아요. 그걸 뻔히 알아요. 본인이 알면서도 그걸 무시해버리고 그냥 인구조사라고 강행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시지요. 그래서 재앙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역대상 21장 7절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여기서 이 일이란 게 뭐예요? 뻔히 알면서도 속전내지 않고 인구조사한 이 사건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해 그랬습니다. 어떻게 쳐요? 하나님이 갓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는 거지요. 내가 너를 징계할 텐데 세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3절 볼까요? 13절 이렇게 말합니다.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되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즉 하나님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다윗이 나는 하나님께 직접 징계를 받겠습니다 하고서 전염병을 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3일도 안 된 날에 무려 7만 명이 전염병으로 죽게 됩니다. 15절 볼까요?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 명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이 작년 2020년 1월에 시작됐습니다. 2월 말까지 우리나라 코로나 확진자가 8만 명이 약간 넘습니다. 그리고 사망자가 1,550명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인구가 5,200만이니까요. 프로테이지로 따지면 사실 얼마 안 되거든요. 그런데 다윗 왕 시대 이스라엘 인구를 약 500만 정도로 봅니다. 그런데 사흘 동안에 7만 명이 죽었다는 것은 엄청난 사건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걸 극복했을까요? 다시 말해서 이 코로나19 팬데믹을 어떻게 우리가 극복해야 되냐는 거죠. 이때 우리가 뭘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지요. 오늘 본문은 통해서 우리는 그걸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회개해야 합니다. 뭐 해요? 회개해야 됩니다. 자, 10절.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자기 잘못을 깨닫고 즉시 회개했습니다. 다윗은요, 뻔히 속전내고 인구조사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무시해버리고 자기가 교만해서 자기 멋대로 인구조사한 것이 자기 죄라고 철저히 자복하고 깨지고 진실하게 회개합니다.
17절은 다시 또 한번 이렇게 기도합니다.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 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 집을 치소서 하니라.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 내가 잘못했는데 왜 백성을 치십니까? 나를 치세요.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여러분, 다윗과 골리앗의 차이가 뭘까요? 죄만 놓고 보면 다윗이 사울왕보다 더 큰 죄를 많이 졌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다윗은 성군이 되고 사울은 버림받았나요? 원인은 한 가지입니다. 회개입니다. 다윗의 특징은 뭘 잘못하면 즉시 회개합니다. 그러면 주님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셔요. 반면에 사울왕은 하나님의 까지 변명으로 일관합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변명을 일관하는 거거든요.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회개 얼마나 중요한 줄 아십니까? 회개 없이는 죄사함이 안 이루어집니다. 회개 없이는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회개 없이는 회복이 안 됩니다. 회개 없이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도 공생애 시작할 때 맨 처음 말씀이 뭐예요? 마태복음 4장 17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침례 요한도 공생애 할 때 첫 마디가 뭔 줄 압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여러분, 시편 51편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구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그러니까 통회하는 심령은 절대로 하나님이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멸망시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 앞에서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이 해야 될 일이 뭔 줄 아십니까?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가 매일 출근하기 전에 거울을 보듯이 늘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비춰봐야 됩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가 우리에게 가져다 온 것 중에 하나가 뭐죠? 자주 손을 씻는 거예요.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성령이 우리에게 감동해 주셔서 잘못을 깨닫게 해주면 즉시 즉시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심령이 무디어져요. 양심이 무디어져요. 화인 맞은 사람이 되어버려요. 그게 제일 교만해요, 여러분. 교만한 사람은 절대 회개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여러분 하루에 정말 한 자라도 읽습니까? 하루에 밥은 세 끼, 네 끼 간식 잡수시면서 하루에 성경 4장 읽습니까? 안 했으면 그거 회개해야 됩니다. 정말 말씀을 모르는데 어떻게 하나님 뜻을 알겠어요? 여러분 매일 깨어 기도하십니까? 기도 안 했다면 그거 회개해요. 기도하지 않는 죄가 얼마나 큰 죄인데요.
정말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정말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계신가요? 정말 여러분 신령과 진리로 예배 드리고 계신가요? 정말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마음에 탐욕과 욕심과 시기 질투 가득 차지 않았나요? 우리가 얼마나 회개할 것이 많은데요. 한국교회 위기는 회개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교회가. 성도가 회개를 안 하려고 그래요. 회개하지 않은 심령은 무뎌져요. 죽어요, 여러분. 저희도 어렸을 때는 요즘처럼 이렇게 뭐 문화가 발달한 시대가 아니잖아요. 겨울철 되면 옷이 별로 있습니까? 그러니까 입던 옷 또 입고 또 입고 한겨울 지나고 나면 그냥 새까만해지는 거예요. 그 봄철에 그걸 빨리 하려면 잘 안 돼요. 그래 양잿물 넣고 막 삶아요. 그리고 우물가에서 그냥 방마로 두들겨요. 그래야 때꾸정물이 빠져요. 여러분 입던 옷을 계속 작업복 입고 입고 입어보세요. 나중에는 안 돼요. 우리 심령이 똑같아요. 저는 여러분 속에 성령님이 강권적으로 역사해서 정말 날마다 잘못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때마다 회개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역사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정말 우리 그들이 해야 될 일은 뭐냐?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한 것, 거짓과 위선된 것 청산하고 회개하고 진실하게 돌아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2장 4, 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다시 말해서 전심으로 회개하지 않으면 주님은 교회도 떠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개개인에서 떠나가겠다는 거예요. 역사하지 않겠다는 거, 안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둘째로, 코로나 팬데믹 앞에서 우리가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사를 지내야 합니다. 뭘 지내요? 제사 지내야 합니다. 자, 18절 보실래요? 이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즉 갓 선지자가 하나님 명령을 듣고 다윗에게 갔어요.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는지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간절히 회개하는 다윗을 보시고 마음에 감동을 받아요. 그래서 갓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요. 그래서 뭐라 하냐면, 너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 타작마당에 가서, 다른 말로 오르난이에요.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가서 제사를 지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라우나 타작마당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오르난 타작마당이 왜냐하면 그 자리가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드린 모리아산 바로 거기예요. 훗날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바로 이곳에 성전을 지어요. 그래서 역대하 3장 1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로로 말하면 오르난의 타작마당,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은 바로 교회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재앙에서 해야 할 일이 뭐냐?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라는 거지. 그러면 내가 재앙을 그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자, 21절 성경 봅시다. 21절. 이르되 여호와여 내 주 왕께서 종에게 임하시니까 하니 다윗이 이르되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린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하는지라. 왜 제단을 쌓아요? 재앙을 그치게 함이라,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 제사가 뭐예요? 제사는요, 내 자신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제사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 또 제사를 통해서 우리가 교제하시고, 제사를 통해서 구원해 주시고, 제사를 통해서 치유해 주시고, 제사를 통해서 회복시켜 주시고, 제사를 통해서 용서해 주시고, 제사를 통해서 축복해 주셔요. 얼마나 제사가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이끌고 이제 시내산에 왔잖아요. 40일 동안 이제 시내산 정상 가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께 두 가지를 받아요. 그게 한 손에는 십계명을 비롯한 율법을 받아요. 한 손에는 성막 설계도를 받아요. 그래서 시내에서 내려온 모세가 한 일이 백성들에게 그 율법 십계명을 낭독하고 바로 성막을 짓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성막에 내가 임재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다음에 성막에서 뭐예요? 제사를 지내요. 제사를 지낼 때 내가 너를 만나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성막의 제일 중요한 기능은 바로 제사예요. 오늘 교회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제사예요. 그래서 저희도 어렸을 때는 사실 교회라는 단어보다 예배당이라는 말이 제일 많이 썼어요. 사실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너 어디 가니? 예배당이에요. 그래서 많이 놀렸어요. 예배당은 무슨 당? 연애당. 그러죠. 뭐 연애하러 가냐 막 그랬잖아요. 교회의 중요한 기능의 핵심이 예배라는 거지요.
여러분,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봉헌식을 하잖아요. 그날 밤에 하나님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열왕기상 9장 23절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 있으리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성전을 관해서 내 아버지 집이라고 그랬어요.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 알지 못합니까? 코로나 팬데믹에서 우리가 정말 해야 될 것이 뭐냐면요, 교회 와서 예배 드려야 돼요. 난 여러분 예배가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일 낮 예배뿐만이 아니에요. 주일 저녁 수요 예배, 그 예배가 회복돼야 된다 이 말이죠. 감사한 것은 여러분도 여러분 영상 광고 보셨지만 2월 1일 날 방역당국자가 대면 예배를 통해서는 감염된 자가 하나도 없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실제 없습니다. 언제 생깁니까? 이 소그룹으로 모여서 식사하거나 소그룹 모여서 마스크를 쓰지 않고 찬양하거나 기도할 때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저희 교회는 이 예배 위에는 일체 지금 그걸 금하고 있습니다. 왜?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거? 우리를 위해서 우리는 방역해야 돼요. 근데 어떻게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돼요? 예배 드릴 때요, 온 정성을 다해서 예배 드려야 돼요. 그래서 마가복음 12장 30절에 내 마음을 다하고 또 뭘 다하라고 그래요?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 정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 힘을 다하여 예배 드려야 돼요. 지금도 여러분 그 안동 이런 데 그 양반 이렇게 하는 데 있잖아요. 가면 그 제사 있는 3, 4일 전부터는 부정 탄다고 상가집도 안 갑니다. 잘못된 데 가지도 않아요. 얼마나 제사를 중시하는지 몰라요. 유교 문화에서. 우리는 유교 문화는 아니지만 예배드리는 대상이 하나님 아버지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임을 다하여 예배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로마서 12장 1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배는 신앙의 핵심입니다. 따라합시다. 예배 성공이 신앙 성공이요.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이요. 예배 성공이 축복의 지름길이다. 아멘. 이 코로나 팬데믹 앞에 한국교회가 너무 예배가 무너졌습니다. 빨리 예배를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코로나 팬데믹 앞에서 우리가 할 일이 뭘까요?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아, 코로나 팬데믹 잘 됐다. 그러면서 여러분이 나사 풀린처럼 또 고삐 풀린 그 소처럼 그렇게 행해서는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지요. 그건 방종과 타락입니다. 오히려 더 희생하고 헌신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라우나가 자기 집에 갑자기 왕과 신하들이 막 몰려와서 오는 거예요. 제사 지내겠다는 거예요. 너무 감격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집에 있는 소하고 뗄 수 있는 땔감을 다 제공했다고 그래요. 근데 다윗이 뭐라고 얘기한 줄 압니까? 자, 24절 보세요. 24절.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아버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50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공짜로 하나님께 제사 지내지 않겠다는 거예요. 나는 너에게 대가를 지불해서 소를 사고 땔감을 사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다는 거지요. 희생이 없는 제사를 드리지 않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해서 우리가 구원받았지요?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때문에 값없이 구원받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 입장으로 가볼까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엄청난 대가를 지불한 거거든요. 나는 대가 지불한 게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 구원해 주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잖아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멸시와 천대를 받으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모욕을 당하시고 가시면류관 쓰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최후의 양손과 발에 대못이 박혀 십자가에 달리시고 최후에 창으로 옆구리 찔려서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까지 다 쏟으시고 죽으셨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그렇게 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거거든요. 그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뭔 줄 압니까? 내가 너를 그렇게 사랑했으니까 너도 나를 그렇게 사랑해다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첫째요, 이웃을 사랑하는 게 둘째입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은 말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게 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뭐냐면 난 널 사랑해. 난 네가 나 사랑하기를 원해. 그러면 주님을 사랑한다는 증거가 뭐예요? 희생과 헌신이에요. 희생과 헌신 없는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머니 사랑이 그렇게 위대한 거 아니겠어요? 베다니 마리아 보십시오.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이 요구한 일도 없는데도 자기 전 재산 옥합을 깨뜨려 부어드려요.
그러도 늘 죄송하고 그러도 고마운 거예요. 그러나 가룟 유다는 한 번도 주님을 사랑한 일이 없습니다. 주님이 제자된 이유가 이권 개입을 하려고, 이권을 하려고, 돈 벌려고 주님을 따랐기 때문에 오히려 헌신한 게 아니라 헌신하는 그를 책망합니다. 비난합니다. 마태복음 14장 8절 이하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 마리아를 칭찬한 말씀이다. 마리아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라 하니라. 12 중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두 사람이 짝 갈라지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냐에 따라서 우리가 주님을 향한 헌신과 희생의 질과 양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도 마태복음 6장 21절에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지요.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시고 재앙을 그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재앙을 그치게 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25절 봅시다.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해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음에 이스라엘에게 내린 재앙이 그쳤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번제는 뭐예요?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해서 모든 걸 태워서 드리는 제사예요. 화목제가 뭐예요? 주님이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게 감사해서 드리는 감사 제사를 말을 해요. 오늘날 이 번제와 화목제가 뭘 의미한 줄 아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미해요. 예수님이 번제가 되셨고 화목제물이 되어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용서받게 되었고 구원받게 되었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목하게 된 거예요. 로마서 5장 8절 이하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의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 더욱 그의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정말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울 때 십자가 바라보고 십자가 붙들고 살기를 축복합니다. 그 십자가만이 재앙을 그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우리는 뭘 생각해야 돼요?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해야 되고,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나, 뭘 드려야 되나 생각하며 살아야 됩니다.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후렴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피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할렐루야. 저는 여러분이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다시 한번 체험하셔서 그 사랑이 감격스러워서 누가 시켜서 아니라 자원해서 주님을 위해서 희생 헌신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디딤돌 가족 여러분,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알고 살아가야 됩니다. 지금이야말로 철저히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와야 됩니다. 지금이야말로 무너진 예배가 회복되고 예배를 통해서 주님과의 관계가 아름답게 맺어져야 됩니다. 지금이야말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체험하시고 더욱더 주님의 사랑에 감격스러워서 자원해서 헌신하고 충성하고 봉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